이 정도는 살아줘야 인생 봄나제.
삼희 씨, 삼희 씨, 눈 좀 떠봐요.
어... 아...
삼희 씨, 삼희 씨, 일어나요. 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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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엇이요? 이거 무엇이요, 이것이? 아, 이거 어디요? 어? 아, 그러면 아까 그것이 다 꿈이었어? 어이. 아니 근데 그 짝은 어찌 잘 자고 있는 사람을 허락도 없이 깨우고 난리여? 어? 아니 그러고 니는 할 일이 없냐? 어?
아니, 아까 삼희 씨가 시간 맞춰 갈 데 있다고 해서 죄송해요.
하여튼 일생에 도움이 안 돼요. 응? 아이고, 뭐 하나 그냥 뭐 제대로 하는 게 하나도 없어 그냥. 아 저리 비켜야 그냥. 아이고 매. 그냥.
아이고 형님, 어디 가시오?
어, 어 그래. 제장 욕보자.
아이고, 아이 그건 그렇구나. 그 그댁 장남 정삼이는 요새 집에 잘 붙어 있다요. 아이 아까도 보니까 어디를 급하게 가던디 어디 가냐고 물어봐도 대답도 안 하고라.
아이고, 그놈의 속을 내가 왜 알겠노? 뭐 요새 뭐 하는지는 몰라도 엄내 뻔질나게 댕기다 샀더라. 애사마, 그럼 자식 사고만 안 치으면 쉽다.
아이고, 아 그래도 몇 년 동안 타지에서 떠들다 온 놈인데 어쩌고 단박에 마음 붙이겠어요. 차차 적응하겠죠.
그래야 될 낀데. 욕 봐라.
예. 에휴.
아니 아줌마 그 살라면 사고 말란 말지 이렇게 자꾸 만지고 난리여 그냥.
아이 진짜 웃기네. 소리를 지르고 그래요.
아니 내가 여기서 지금 미역줄거리를 팔고 있다고 사람이 우습게 보여? 우습게 보이냐고! 이거 뭐야 이거?
아니 이 아저씨 물건 안 팔면 그만이지 왜 난리다 난리가.
아니 깎아달라는 것도 정도가 있지. 예? 아이 그리고 아줌마 아까부터 왜 나한테 반말을 짝짝 찌끌고 난리여? 예? 내가 아줌마한테 반말 짝짝 찌끌면 좋겠어? 예?
어, 아이고 이러다 사람 치겠다.
좋겠냐고?
이런 게 아니고 오면 운전사 딸리 사장님 하시지. 여 와이라고 나와 있는데. 그러고 주제 파악 좀 하시지. 어? 물건 살 데가 여밖에 없는 줄 아나. 재수 없으니까 별게 다 날리고 있네. 참네.
어? 어? 오메 저것이 진짜로 아따 진짜로. 아이 간만에 마음 잡고 살라겠더만은 별것이 와갖고 난리고만 진짜. 진짜로 미치겠네. 아 인간 고정삼이가 이렇게 살아야 되냐고. 진짜로 미치겠네. 진짜.
아휴. 아, 집안이 왜 이렇게 썰렁하디야? 삼이 오빠 어디 간겨?
형아 나갔다. 어, 바쁘다고 세수도 안 하고 나갔다. 더러운 인간. <laughs>
참나, 응. 직장이 있길이야, 직업이 있길이야. 시상천지 바쁜 게 하나 없는 인간이. 아이고, 그 정신이면 집안일이나 도울 것이지. 하여간 도움이 안 되는 인간이요. 도움이. 아휴.
맞다 맞다. 도움이 안 된다 도움이.
너무 그러지들 마세요. 삼희 씨 뭐 바쁜 일 있겠죠?
아이고, 꼴에 서방이라고 역성 드는겨 시방? 에? 아이고,
아이고, 서방이라고 지금 꼴에 역성되는겨?
에이, 조용히 해, 이 새끼야. 더워 죽겠는데. 아, 물이나 가져와.
아야, 아야,
아이, 떡배야. <laughs> 왜 한잔 해라.
아, 참, 아야, 뭐여? 뭐 대낮부터 뭔 소리여?
아, 뭐 인생 뭐 있냐? 아, 술 땡기면 그때부터 술 쉬제. <laughs> 아, 떡배야, 나 이 가오리에 마음 잡고 못 살 것 같아야. 이 가오리는 이 고정삼이를 받아줄 스케일이 안 돼야.
어련하겠냐? 대포 크고 야만 큰 니한텐 이 가오리가 아이고 가당치도 않지. 아, 암만.
아, 이 고정삼이가 이 총구석에서 썩어 문드러져 쓰겄냐고. 음, 그냥 내가 답답해 죽겠다. 에? 답답해.
아휴,
아니, 내가 누군데?
아휴,
아,
아이고, 그래봤자 네가 뭐 용 빼는 수가 있겠냐? 돈이 다 다 털렸으니까 역서 뼈 묻고 살아야지. 예? 삼아, 제발 정신 좀 차리고 잘 살아라. 응? 제발 정신 좀 차리고 살아라 이놈아.
에마, 떡배야. 아, 너, 니까지 그러고 가면 안 되지. 에마, 떡배야. 아이씨, 그냥.
저 혹시 고정삼 선생님 아니십니까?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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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가 고정삼이 맞는디라 어째 그러실까라.
이제야 선생님을 찾았군요.
어?
반갑습니다.
아유, 우리 지한테, 아유, 근데 지를이라. 아, 네가 팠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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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남자를 믿어라. <laughs> 아, 인생 한 방이요. 응, 응. 한 방이면 끝이라고. <laughs> 봤냐고 봤냐고.
삼희 씨, 뭔 술을 이렇게 많이 마셨어요?
<laughs> 아이, 옷이 누구다냐? 아? 아, 야니 아니냐, 야니. <laughs> 근데 너 아직도 집에 안 가고, 아, 여기서 뭐 들은 것이여?
삼희 씨, 많이 취했어요. 빨리 집으로 가요. 어?
<laughs> 뭐라고야? 집? 흡이, 아, 여기가 어째 그 짝집이여? 여기는 우리 집이요, 우리 집. 예? 아, 뭔가 지금 착각하고 있는 모양인데. 그 짝집은, 예? 저기 인도네시아고, 여기는 우리 집, 우리 집, my home. 응? 그런게 내 앞에서 알짱거리지 말고, 응? 가보라. 아, 저리 가보라고야!
삼희 씨, 제가 갈 데가 어디 있어요. 그런 말 하지 마세요. 네?
오메, 오메, 그것은 그 짝 사정이고 내가 알 바 아니거든요. 이?
그러고 나는 이 조만간에 이 초구석을 떠날 것이야. 응? 크게 한방 내가 터치갖고 떠날 것인게 내 바지가랭이 붙들고 늘어지지 말고 썩 꺼져라. 예? 아, 저리 꺼지라고!
어, 삼희 씨 너무 좋아요.
아휴,
아유, 진짜. 잘한다, 잘여. 응? 이게 뭔 꼴이여?
아휴,
아휴, 왜 저 모양인지 모르겠어, 진짜. 아, 진짜.
아이고, 저 화상 저거 사채업자한테 그리 혼쭐 나고도 아직도 정신을 못 차리나. 어이, 그 내 이놈의 새끼를 그냥.
아이고, 그건 또 뭐여?
저 꿀물 타왔는데 정삼 씨 이거라도 먹으면 속 좀 괜찮아지겠죠?
뭐? 꿀물? 꿀물? 저 화상이 뭐가 잘났다고 꿀물 타오노? 그거 갖다 버려 버려.
그럼 이거 내가 먹어도 돼? 맛있겠다, 꿀물.
어이! 아야! 지금 꿀물 타오란 지가 언젠디? 지금 꿀 따러 간 게 시박!
아휴.
빨리 얼른 안 갖고 오냐?
도련님, 나중에 제가 꿀물 따드릴게요. 네, 가요.
아이고, 진짜.
비나이다, 비나이다, 달님. 우리 서방님, 제발 정신 차릴 수 있게 해주세요. 우리 서방님, 헛바람 들지 않고 마음 잡게 해주세요. 비나이다, 비나이다, 달님, 이 야니 서원 꼭 들어주세요.
아따 이장님, 아따 아침 일찍 일하니라고 겁나게 욕보셔. 예.
어, 삼이 아이가 이게 아침에 뭔 일이고?
아따 아침에 하는 운동이 사람한테 그렇게 좋다고 하나요? 예? 아 그리고 아, 아침에 일찍 있나야 열심히 살지라. 나 먼저 가볼라요. 욕 보셔. 예?
아, 일이고.
아이, 소문 들었나? 삼이가 사람이 어찌 그렇게 많이 변했는가 몰라.
아, 그렇다 사더라. 저아버지 반일도 도와주고, 아이 동네 마을 청소도 하고 어른들 보고 인사도 그래 한단다.
변하기는 뭐 변해? 양아치 같은 놈 그놈이 뭐 변할 게 뭐 있노? 하나도 안 변해.
언니 그런 소리 하지 마소. 야니가요 삼일을 위해서 백일 기도들 그래 정성을 들인데 어째서 안 변하겠노?
변하기는 뭐 변해? 뭐 백일 기도 아니라 삼 일 기도라도 그놈 자식이 변했으면 내 손가락 장을 찌지라.
아이 그래도 삼이가 좋은 사람으로 변하면 안 좋나, 우리 마을을 위해서도. 그 두고 볼 일이다.
마 두고 봐라, 마 변하는가. 절대로 안 변한다.
아이고 그런 소리 하면 다 변해도 딱 한 사람 안 변할 사람이 있다. 이 욕쟁이 할마 이거 평생 가도 욕 안, 안 변할 기다.
이 어디 손가락 깐다. 요거 하면 뭐 네가 뭐 보태주겠나?
고 선생님, 요새 고생이 많습니다. 힘드시죠? 그래도 일단 마을 사람들 마음을 얻는 게 제일로 중요합니다. 그래야 고 선생님 믿고 투자하는 분들이 늘죠.
아이고, 아 거시기 뭐 힘들어도 뭐, 아 밑밥을 뿌려야 아, 낚이는 게 있지라. 아니 사업을 하려면 아, 그 정도는 기본이지라. <laughs>
역시 역시 우리 고 선생님은 역시 말이 통해요. 말이. 제가 백방으로 수소문에 찾아다닌 보람이 있다니까요. 솔직히 말해서 우리 고 사장님이 이렇게 사실 분 아니라니까요. 우리 이 사업 꼭 성공시킵시다. 제가 이 시점에서 드릴 말씀은 딱 하나. 주변에 친한 사람부터 공략하는 겁니다. 가까이서부터.
주변 사람부터 가까이에서 가까이서부터.
야, 너그 뭐하노? 아따야, 이 집에는 야, 어? 멀쩡한 장, 장정 놔놓고, 어? 왜 맨날 여자들이 생고생을 해샀노? 아이고, 참. 쏘, 삼인 아이 자빠지잖아. 아이고, 어? 가족도 고생을 하는지 안 하는지 알나 아나 그놈이가. 아이고, 뭔 때래. 그자야, 아니야.
아니에요. 삼희 씨 방금 경기 가지러 갔어요. 아침부터 같이 일하고 있어요.
뭐시라? 삼이가 일을 해? 아이고, 야, 수가 이게 진짜가.
<laughs> 아이고, 아유, 뭐 그냥 살려보니까 이런 날도 있네요. 그 인간도 양심은 있는지 그 뒤늦게 정신 차릴래나 봐요. <laughs>
그럼요. 우리 삼희 씨 얼마나 열심히 일하고 있는데요. 삼희 씨 이제 달라졌어요.
맞다 맞다. 우리 삼형 곧 테레비 나올 거다. <laughs> 세상에 이런 인간.
<laughs> 참네. 아이고, 해가 서쪽에서 뜨긴 뜨겠다, 야. 어? 야, 가오리에서 둘째가라면 서름을 고정삼이가 농사일을 해? 아이고, 참.
어? 어서 아지매. 남의 아들 일 신경 쓰지 말고 그냥 가던 길이나 가보소. 야.
아이고, 알았어요. 아, 참, 별, 별거리야, 진짜. 아, 내가 뭐 없는 소리 했나.
가셔요, 아줌니.
뭐요 별꼴요. 아지매 엉꾸라지가 별꼴이네. 아이고.
아줌마 이쁘다. <laughs>
그래 인마, 네가 뭐 이쁘지. 음. 어, 그래. 자, 하나 받아.
이, 이. 아따, 오늘 아버지 일하신다고 고생 많으셨지라.
아이고, 내야 뭐 늘상 하는 일인데 뭐. 그 오랜만에 일할라 힘들지?
아, 아니어라. 아이, 인자 지도 새 사람이 돼서 고향 땅에 뿌리 박고 살아야겠다 싶어라. <laughs> 저기, 그래서 말임디라. 아버지.
뭔데? 말해봐라.
아, 아버지 한번 잘 들어보시죠. 이? 이? 아유, 그 우리 가오리를 위한 기가 막힌 사업 아이템 있는디라. 아, 천혜의 자연환경을 가진 우리 가오리에 아, 리조트가 들어선다고 하나요? 응? 아, 그게 그 리조트에 아버지가 조금만 투자만 해주시면 제가 우리 집안 한번 이렇게 세워보려고.
뭐? 투자? 니 농사 짓는 줄 알았더만은 사업 생각하고 있었나?
예, 아버지. 예? 아이, 고급 정보통에 의하면이라, 예? 가오리 리조트 주식이 곧 상장이 된다고 하나요? 예? 아, 상장만 되면 오백 원이 오천 원 되고 오만 원 되는 거는 시간 문제여라. 아이, 그리고 이것은 정부에서 비밀리에 공인한 글로벌 프로젝트라고 하나요? 응? 그러니까 우리도 있는 돈 없는 돈 싹 끌어다가 거기다 투자를 딱 하면, 응?
뭐? 글로벌? 내가 니 요새 뭐하고 다니는가 했더만은 그 생각하고 돌아다닌다.
아, 아버지, 이거는 전망이 있는 사업이에요. 예? 아니, 막말로, 예? 아버지 연세도 있으신디, 아니, 언제까지 농사만 지으실라요? 아, 이제 차차 노후 준비 다 하셔야지라.
됐다 임마! 사람은 자고로 땀을 흘리가 지 손으로 벌어먹고 사는 그게 법이야. 이딜마 일확천금을 노리노? 니를 믿었던 내가 잘못이다. 행여 나는 네가 달라졌나 했다.
아버지, 이번에 다르단게요. 예? 아, 이 회사가 잘 되면 지가 바로 사장이 된단게라. 예? 아, 지도 아버지한테 효도 한번 해볼라요. 예?
됐다 임마! 왜?
아버지가 안 도와주셔도 지는 꼭 성공한단께라. 아이고, 이놈의 집구석 내가 다시는 내가 정부친가 봐라.
음에 이 쿵쿵한 촌냄새가 몸에다 배붙구만. 음에 어찌까. 음에 어쩌스까 인자. 나 못 살겠네. 못 살아.
삼희 씨, 어디 가려고요? 그러지 말고 아버님이 더 화나시기 전에 잘못했다고 사과하세요. 네?
뭐, 뭐 사과? 확 너 저리 안 가냐? 시끄럽다, 이? 이? 인자 내 맘대로 살란게 상관하지 말어. 이? 그리고 내가 말했지. 나 안척하지 말으라고. 어디다 대고 이래라 저래라 난리여. 촌티리 짝짝 흘러갖고. 아이 그리고 그 칙칙한 그 신발은 또 그 무엇이냐? 어? 아이고 미 누가 볼까 무섭다 볼까 무서워. 어? 아이고 미 너는 패션이라고는 모르냐? 어? 아이고 당최 그냥 이쁘게 볼래야 볼 수가 없어요. 어? 아이 니는 뭐 촌티를 뭐가 그러고 내고 싶냐? 어? 음이 어이 동네 창피한게 나 안척하지 마. 이? 아 재수 없은게 안척하지 마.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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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박 회장님. 아이고, <laughs> 예. 아이고, 준비는 척척 잘 되고 있지라. 예, 예, 예. 아이, 우리 마을에서 벌써, 아, 세 명이나 지금 나섰단게요. 예, 예. 아이고, 아, 서류는 내가 준비하라고 했지라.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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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